벤츠. 오늘, 오늘 첫 차로 오셨는데 이 차 불만이 뭡니까?
아, 그, 좀, 원래 스타트가 늦잖아요.
네.
좀 늦고, 예.
스타트가 반 템포 정도 늦고,
그리고 차가 좀 오래되다 보니까 그러는 것 같아요.
네.
그래도 시원하게 안 나가요.
시원하게 안 나가요.
예.
그럼 이제 시원하게 안 나가고, 여기 디젤이죠?
예.
네. 그러면 초반 굼뜬 거 처리해주고, 글라이딩 좀 되고, 시원하게 나가고, 이게 출발 때 거의 그렇잖아요.
예. 예.
그죠? 뭐, 속력이 백 킬로미터 붙었을 때는 뭐 그런 거 없잖아요. 그죠? 요거 잘 작업해서 저하고 시운전 한번 나가보시죠. 네.
예.
부산에서 오셨어요. 일단은 처음에 굼뜬다 그랬어요. 그죠? 스타트가 한 템포 늦는다 그랬어요.
예.
그죠? 그 한 템포 늦는 게 바로 되나? 연비 찍으시는 거예요?
예.
<laughs> 이제 유튜브들 하도 보셔가지고. 오케이. 몇 킬로 나왔는데요?
평상시에 그냥 저는 좀 밟고 다니거든요.
네. 네.
그러면 뭐, 한 팔, 팔 나오면은, 실제 그 하면은 한 연비가 십, 십 한 이, 삼 킬로미터 되겠나?
네. 네. 이게 밟고 다니는 게 고속도로 위주죠?
예.
붕 출발해보세요. 출발. 어떠세요?
<laughs> 좀 시원한 것 같네.
네. 자, 기어 바뀔 때 어떠세요?
기어 바뀔 때는 뭐, 특히나 변속 충격이 이게 없네.
네.
어, 속, 속도는 빨리 안 떨어지긴 안 떨어지네.
어떠세요? 가는 거? 네. <laughs> 계속 뛰고 온 거죠, 지금?
예.
네.
기어 변속은 확실하게 조금 밟으면은 빨리 변속되고 또 속도 붙으면 빨리빨리 또 위에 단으로 바뀌고 그거는 부드럽게 되네.
네. 네. 기어 변속이 부드럽고, 네.
표 안 나게.
빨리빨리 바뀌고, 표 안 나게 바뀌고, 네. 뭐 지금 한, 한 오, 육 킬로미터 돌아봤는데, 그죠? 한 몇 킬로 탔죠? 돌아본 거예요?
아, 육 킬로미터, 육 킬로미터.
육 킬로미터 돌아보고, 연비는 몇 킬로 찍었어요?
예. 이러면 연비가 한 십일 킬로미터 이래 되겠나?
연비는 지금 짧은 구간이지만 상승됐네요. 사십오 일이라는 시간이 있으니까요.
예.
충분히 타보시고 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 뭐 굼뜨고 이런 거는 만족하시죠?
예.
네. 만족해 하셨어요. 그리고 사십오 일이라는 또 시간이 있잖아요. 네. 사십오 일의 환불 보증제. 이거는 절대 아무나 따라할 수가 없는 겁니다. 션킴이었습니다.